추석을 앞두고 서울에 가려고 짐을 싸고 있어요. 챙길 짐이 많이 없어서 그냥 작은 캐리어 들고 다녀오려고요.
그 뭐지? 쇼츠 만들기.
개 신기한 거. 이거 봐봐. 이게 꺼졌다 켜져. 근데 찍을 때마다 생김, 사라짐, 생김. 이게 빨리 해도 이렇게 잘 포착해봐. 이거 구워볼 테니까. 그 순간을 포착해야 돼.
잠깐만.
이 연유가 길게 늘어져 있는 걸 포착해야 돼.
어. 얘 봐. 안녕.
그거 해야지, 큐.
큐.
새끼 엄마.
진짜 엄청 시골이죠. 어이구. 어이구. 얘는 제어가 안 된다.
진짜 제어가 안 돼.
<laughs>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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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그 보령 군청까지 가서 다 올리고 그랬었잖아. 어? 그럼 넘어간다 이거야 그냥. 응? 그래.
아, 지평이라는 곳에?
야, 이거 좋아.
그냥 회사에서.
잠을 못 자가지고. 막걸리가 진짜.
어제 봤던 흑염소가 새끼를 낳았대요. 염소 hi.
저게 낳은 애예요? <laughs> 너무 귀여워.
아빠를 쳐갖고 이렇게 해갖고 저쪽으로 막 자꾸 이렇게 유도를 하는데 안 먹어요.
그렇네. 얼른 먹어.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고 스토리텔링을 거기에다 붙이거나 그 사람 거를 동영상을 찍으면서 그 사람 얼굴은 안 찍겠지만 아, 무슨 어떤 상처가 있었다. 아니면 이분은 뭐 영원히 잊고 싶지 않았다. 그래서 이 파트를
여기까지 구독자 0명의 아빠 조언이었어.
이 두 분하고 전통 음식 연습.
4시간 21분.
그래가지고.
추석 잘 지내고 이제 바로 출근 중이에요. 제가 싱가포르에서는 비 오는 날만 기다렸는데 서울은 지금 가을이어가지고 맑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일주일 내내 비 예보가 있는 거예요. 그게 너무 <laughs> 싫었었는데 마침 오늘 운이 좋게도 아주 해가 쨍쨍 내리쬐입니다. 약간 비가 오기 전에 <laughs> 그런 마지막 해일까요?
係咪咧？
저는 지금 추석에 한국에 잠시 갔다가 싱가포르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한국에 짧게 다녀오면서 여권 사진을 이렇게 찍어왔는데요. 제가 여권 만료일이 내년 7월이에요. 더 이상 미뤘다가는 여권 만들 시기를 놓칠 것 같아서 싱가포르 돌아오자마자 여권을 바꿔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전 처음에 대사관으로 직접 가야지만 신청이 가능한 줄 알았는데요. 그게 아니었어요. 이제 제가 챗GPT한테 싱가포르에서 대한민국 여권 재발급 받는 방법 알려줘 라고 물어봤는데 챗GPT가 재외동포 365 민원 포털 사이트를 알려주면서 그쪽 사이트로 들어가서 재외공관 방문 예약을 하는데 그 방문 목적을 여권으로 선택을 하면 된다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예약을 하려고 하는데 내가 방문하는 목적에 비자 관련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온라인 여권 재발급 항목을 눌러서 확인을 해봤는데 가능한 거예요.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가지고 여권을 발급받는 게. 이게 그냥 똑같이 온라인으로 여권 재발급 신청을 하고 제가 그 여권을 수령하는 장소, 그거를 싱가포르 대한민국 대사관으로 설정을 하면 되는 거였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쉽더라고요. 처음부터 더 잘 찾아봤으면 됐는데 제가 너무 챗GPT한테만 의존해가지고 이런 상황이 생겼네요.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온라인으로 여권 재발급 신청을 넣었고요. 한 3주에서 4주 정도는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 기간 동안에는 여권을 대신할 수 있는 싱가포르 민증이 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 럭키 비키인 거. 바로 집 옆이 대사관인 거예요. 진짜 딱 옆에. 그래가지고 약간 큰 무리 없이 그냥 집에서 걸어갔다가 돌아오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 그나저나 여러분 이거 사진 어때요? 좀 별로인가요? 좀 별로예요? 엄청 만족스러운 건 아닌데 그래도 전 거보다는 <laughs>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한 6, 7개월 만에 자른 대사관도 처음 가봐서 좀 떨려요. 괜찮겠지?
<laughs> 여권 온라인 신청부터 수령까지 그렇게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어요. 그냥 제 구 여권 드리니까 알아서 여권 찾아서 주셨어요. 그리고 구 여권을 아예 반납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다시 주시네요. 나중에 필요할 수도 있다고 챙겨가라고 하셨어요. 제 바뀐 여권 번호를 나라에 직접 신고를 해야 된대요. 싱가포르에서 여권 발급받기 끝! 귀찮았던 거 해결해서 너무 좋아요. 여권 하나 발급받았다고 이렇게 뿌듯해야 할 일인가? <laughs> 전 오늘 떡볶이가 너무 먹고 싶어서 러닝을 하고 왔고요. 제가 싱가포르 처음 왔을 때 엽기 떡볶이 키트를 사서 왔는데 이게 유통기한이 꽤 길어요. 오늘 이걸로 먹겠습니다. 당연히 크게 어려운 건 없고 그냥 물 500ml 부어주고 안에 있는 재료들 싹 다 넣어주면 돼요. 물론 서울에서 배달해서 시켜 먹는 게 훨씬 맛있긴 한데 싱가포르에서 이 맛을 느낄 수 있다니.